완전 대박이 <laughs> 났습니다.
포도 농사를 잘 지었다고 소문이 나서 한번 와봤습니다.
캠벨 거봉인데, 예, 요게 새콤달콤하게, 이제 일반 거봉은 자옥이나 이런 거는 단맛만 나는데 요거는 새콤달콤하게 나기 때문에 호응이 좋습니다.
아, 캠벨 거봉입니까? 아, 이 신품종입니까?
예, 신품종입니다.
예. 근데 이게 이제 언제 심었습니까, 지금?
요게 한 5, 6년 됐지요.
그럼 지금 포도 농사를 한 지가 몇 년 되셨어요?
11년 정도 됐습니다.
지금 포도 면적이 어느 정도 되십니까?
전체 샤인머스켓하고 하면은 2300평 정도. 나도 처음 심을 때 15,000에서 고정선을 보고 이제 심기는 심었는데, 너무 이래갖고 사람들은 그 대박을 <laughs> 그 꿈을 꾸는 바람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
어떻게 이 거봉을 이렇게 샤인머스켓으로 안 하시고 이제 남겨두었죠?
예, 원래는 600평 심어 놨다가 이걸 자르다 보니까 굉장히 <laughs> 아까워서, 키운 게 아까워서 내가 그걸 남겨놨지만은
지금 여기에 심어놓은 거 이거는 뭡니까?
요거는 사인이라고 원래 요걸 잘라내려고 <clears throat> 요걸 심어 놨는데 이제 사인 <laughs> 어떻게 이걸 없애야 되겠습니다, 이걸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이걸 이제 사인을 하려고, 아, 여, 샤인 머스켓 있네, 그죠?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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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샤인 머스켓을 하려 하다가 아까워서 이걸 남겨두었네, 그죠?
그렇지요. <laughs>
그런데 작년에 이게 엄청나게 그 대박이 터졌다면서요?
예, 뭐, <laughs>
이게 300평에 얼마 정도 하셨어요?
예, 뭐, 대충 한 4천만 원 정도.
300평에 4천만 원을 했어요.
예, 예.
그럼 평당 10만 원도 넘는데, 그죠?
예, 예, 그 정도 되지.
정말 대박 터졌군요.
<laughs> 예. 자옥이나 이런 거봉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돈은 그 당시는 안 됐습니다.
아, 거봉도 하셨었네, 원래는, 그죠?
예, 예. 그랬었는데, 이제 이걸 워낙 그 거봉 품종을 다 비내고 사인을 바꾸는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 이 자체가 <laughs> 없어졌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또 그러고 맛도 이게 이렇고 그 일반 자옥이나 이런 거봉보다는 요게 맛이 좋아가지고 그 소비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이 되었습니다.
아, 원래 거봉은 원래 큰 품종 아닙니까, 그죠?
예, 예, 요것도 큽니다.
아, 이것도 크고, 당도도 좋고, 그죠?
예, 예, 예. 예, 예.
예.
당도는 그 20불로 정도, 예, 20에서 24불로까지 나옵니다.
20일에 나옵니까, 이게 또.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하셨어요, 이게?
요게 이제 농협에 납품도 하고 또 이제
농협에 납품도 하시고, 예.
경매로도 이제 보내고 그랬습니다. 이게 완전 대박이 <laughs> 났습니다.
공판장에서 막
예, 한 26,000원 썩 이라고 그 석이 나와서, 예.
2kg에. 아, 이것도 2kg 포장을 그러면 몇 송이가 들어갔습니까?
예, 예, 2kg 포장으로 하지. 요 쇠송이로 내가 항상 맞춥니다, 이거는.
아, 세 송이로 해가지고 2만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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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26,000원 정도로 이렇게.
6천씩 이래 나왔네, 그죠?
예, 예, 예.
그럼 이제 생산량이 300평에서 생산량도 상당히 많이 나왔겠네요.
예, 예. 그렇지요. 그 한 2,000박스 잡았는데, 2,000박스가 조금 모자랄 정도.
예.
그런데 너무 이제 좀 선물도 하고 일하는 바람에 약 2,000박스는 되지 싶어요.
약 4천만 원 정도 나왔다는 이야기죠.
그렇지요. <laughs> 아이고, 참.
완전히 대박이네, 그죠?
이거 이러고 내가 거봉 가지고, 거봉이 효자 노릇 할 줄 처음 <laughs> 알았습니다, 이거.
아, 포도 손실 가지고는 이렇게 대박 난 거는 처음이겠는데요.
예, 맞습니다.
이게 대단합니다, 진짜.
<laughs> 예. 샤인머스켓도 원래 일본은 450g을 만드는데, 예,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제 800g, 700g, 800g을 맞춰야 되는데 1kg씩 넘게 하니까 당도가 안 오릅니다, 그게.
그런 이야기 들었습니다. 맞아요. 너무 크게 하니까 이게 맞습니다.
그리고 개수도 많이 달 필요 없고, 이게 딱 하나, 한 송이씩 달아야 돼요.
아, 예.
예.
그러니까 여기에 한 가지에 한 가지에 한 송이씩 달아야 되는데, 두 개씩 달고 막 퇴비를 많이 줘가지고, 그러니까 당도가 안 올라간다 이런 거지, 그죠?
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그램 정도로 만들면은 1.5로 닮아됩니다.
아, 한 개, 한 개 달고, 하나는 한 개 반, 두 개 달고, 아, 건너뛰기로 이렇게 해서, 이 몇 메다 간격으로 심으셨나요?
하나는 한 개, 하나는 두 개. 예, 예. 예, 예.
이것도, 이거는?
요게 이렇게 4m 간격으로 심습니다.
4m에 한 포기씩 심었는데,
예. 예, 예. 근데 세력은 참 좋아요. 요게 이제 내가 산 지가 2년 됐는데, 예, 동력으로 다 가고 앞에서 조정만 해주면 됩니다, 이건. 샤인머스켓 심어 놓은 거, 저것도 캐내고 이걸 내가 좀, 이 삽목을 좀 해가지고 한번 심어 보려고.
재배 기술은 이게 어떻던가요?
그런데 이제 암만해도 조금의 그 노하우가 있어야 되겠죠. 우리는 그 뭐고 질소질은 많이 안 씁니다.
비배 관리를 할 때 질소질을 적게 쓰시고, 귀농하신 지는 얼마 정도 됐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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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귀농은 한 13년 됐습니다.
이제 앞으로 거봉 이 품종을 계속 하시겠다, 그죠?
예, 예, 이거, 이 품종은 없애면 안 되겠더라고요.
예, 원래 한번 해보시고, 그죠?
예, 예,
이제 내년에 막 포도 달렸을 때 우리 한 번 더 촬영해서 내년에 또 어떻게 성과가 나는지 한번 그때 또 한번 말씀을 좀 전해 주십시오.
예. 예. 예, 예.
예, 오늘 고맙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